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끝까지 나가선다면 너의 정의를 베어주마.
아니 미친놈.
피어날 시간입니다.
넉넉히지 말라고. 울지 못하는 이를 위해. 응? 또 내 차례라고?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 다쳐도 나는 모른다.
너의 가치를 보여라. 공격하라.
아, 나비 보통 나비를 쫓아낸 게 의문이야? 어라?
내 덕분이지?
퍽!
어서 날 칭찬해봐.
<laughs> 확실하구만.
웬 잔챙이가 들어왔네.
야 잠깐만, 혼돈의 인도자들? 벌써 쉽지 않은데?
재미있구나. 그 덧없는 발버둥이.
어디 한번 달려볼까?
아 저항이 없네요. 근데 잘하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야 이거 뭐냐, 설마 로켓펀치냐? 로펀 같은데 체력이?
돌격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너와 이어진 자들의 죄까지 더해 고통스럽게 보내주지.
내 뒤를 밟은 게 너였구나.
누구 때렸어?
안녕?
친절히 상대해줄게.
아이고 씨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즐거운 시간이 되어보자고.
아하! 내 소중한 강불이 없어졌어요.
겁없이 까불다. 큰 코 다치게 돼 있어.
다음 상대는 누구지?
내 버프. 야 근데 18,000이면은 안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종찰스가?
다 베어버릴 수밖에.
야 씨발!
귀찮게 됐군.
살았다.
끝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지.
죽을 듯 말 듯.
죽을 듯 말 듯이라는 거고요.
전 잠깐 됐어요. 간식 시간이에요.
아, 나비 밥 줘야 하는데.
나비 밥 주러 가볼까요? 잠깐만, 궁을 어디다 써야 되지 이거? 확실하게 킬 낼 수 있는 거에 해야 된단 말이야. 이따 가자.
나비를 쫓아낸 게 뭐야? 어라?
방해가 되면 제거할 내 운명이다.
동결자! 동결해버려.
영웅놀이는 다 했니? 슬슬 사라져주겠니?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동결을 해버렸다는 거고요.
다 같이 가요.
어, 나 너무 못하네.
아, 씨발, 잠깐만.
자꾸 괴롭히면 내 친구 부를 거예요.
내 친구 부를 거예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대가를 기대하지.
도와주세요.
길을 막은 대가를 치르게 해 희망이 있다고 보나.
야, 죽을 듯 말 듯! 다시 살아났다는 거고요.
정의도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제가 되어.
질질 끌지 말라고. 이 정도면 의리는 지켰다고 생각하는데 어때?
영웅놀이는 다 했니?
열무 선생님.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
아민, 준비됐어.
잠깐만, 나 턴이 좀 심상치 않은데? 다 뒤에 깔려있냐?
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 시시한 장난감은 필요한 거다.
아, 씨발!
나비를 쫓아낸 게 뭐야? 어라?
어? 올라왔다.
귀찮게 됐군.
개꿀!
끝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지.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개꿀인데?
이 빵을 먹으면 힘이 날 거예요.
상처가 쑤시네.
딜 얼마나 세지?
비가 오려나?
잠비 맞추면은 범죄겠죠? 씨발, 바로 해.
내 뒤를 밟은 게 너였구나. 아닌가?
딱!
하는 빛이여.
<laughs> <laughs> 없어졌어요.
어리석구나.
아, 담비 친구가 이제 없어졌다는 말이고요.
방해가 되면 제거할 낭비로군.
난 바쁜 몸이란다.
경찰은 다시 피업하면은 쌩쌩해진단 말이지.
우스운 장난이구나.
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
겁내지 마세요.
이걸 째?
제 도움이 필요하신 힘을 모아요.
이 턴에 죽일 거야.
하, 귀찮아.
길을 막은 대가를 치르게 해주자고 보나.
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 슬슬 사라져주겠니?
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
아이고!
약해.
아, 나비 밥 줘야 하는데.
아니, 나비 밥 줘야 된다고!
전 준비됐어요. 다 같이 가요.
혼자인데.
귀찮게 됐군. 필요 없는 것들은 없어져야 한다.
질질 끌지 말라고.
나비 밥 주러 가자!
눈에 띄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누구지?
또 다른 방해물을 치웠을 뿐이다.
닭이
영웅놀이는 다 했니?
주민 엘리고스는 <laughs> 처음 보네. 저거 죽을 텐데 저렇게 있으면.
<laughs> 재미있구나. 그 덧없는 발버둥이.
오, 씨발.
혼자서는 어려워도 둘이라면 해낼 수 있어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이 빵을 먹으면 힘이 날 거예요.
역시 눈나가 세긴 세.
정말이지. 울지 못하는 이를 위해.
역시 눈치 없네요.
모르나요?
제 손바닥 안 되는걸?
질질 끌지 말라고.
평타로 잡지 않을까?
손 좀 빌려줘.
아, 평타 나왔네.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
눈에 띄지 말라고
오, 씨발, 반격 꿀잼!
했을 텐데. 어? 누구지?
얌전히 비켜줄래요?
반격이 꿀잼이고요.
이제 가도 괜찮죠? 준비됐어요. 끝나지 않았거든요.
화영을 끼고 이긴다는 건 뭘까?
후회할 텐데.
아, 씨발, 왜 이렇게 빨라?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다 사업 때문이지.
아, 짜증나. 어제 내일 했는데. 루아가 싫다고? 날 좋아하지 않고는 못 배길걸?
지원해!
갈게요.
눈에 띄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누구지?
속임수는 없답니다.
굴복하지 말도록. 불굴의 의지. 승리를 쟁취하리라.
<laughs> 재밌네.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먹어라.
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에이, 귀여워.
아, 귀찮아. 내 뒤를 밟은 게 너였구나. 아닌가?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10.
너 머리 곱슬이네. 있잖아.
마무리해볼까?
루아가 이겼으니까 루아가 하자는 대로 해야겠지?
됐네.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